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왔어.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데 엄마랑 아빠는 오늘도 집에 늦게 오셨지. 그런데 하필 정전까지 되어버린 거 있지? 계속 나 혼자 어둠 속에 있으니까 너무 무서웠어. 불은 안 들어오고 전화도 먹통이고 하필 양초도 다 떨어져서 그냥 방에서 이불 덮고 있었어. 천둥 소리가 이렇게 무서운 줄은 몰랐는데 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사실 나 이불 덮고 울었다. 무슨 애도 아니고 진짜 한심하지? 계속 훌쩍거리다가 지쳐서 간신히 잠들었어. 아, 지금 도로시 스트레스가 너무 높아서 걱정이에요. 엄마랑 아빠가 오는 걸 못 보고 잠들어 버렸어. 두 분이 걱정되네. 걱정하지 마. 정말? 그래, 별일 없을 거야. 나 말고 다른 아이들은 이럴 때 부모님이랑 집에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섭겠지? 어, 폭풍 같은 걸 무서워할 수도 있죠. 너는 다른 아이들이랑 달라 하면 뭔가 자기를 이상하게 취급한다고 오해할 수도 있고, 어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는데 스트레스가 올라왔네. 사실 어두운 게 무섭지는 않지만 안 좋은 생각들이 마구 떠올라서 가슴이 아파. 갑자기 예전 일 하나가 생각났어. 내가 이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을 거야. 그날 밤에도 천둥번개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깨서 엄청 무서웠거든. 그래서 거실에 나왔는데 엄마가 혼자 숨죽여 울고 있었어. 왜 그러셨을까? 아, 스트레스가 올라가긴 했는데 신디 통합도도 올라왔네요. 아니, 그럴 수가 없었어. 그때는 엄마한테 낯을 가리던 때라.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런데 요즘 들어 엄마랑 아빠가 나를 일부러 피하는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그런 불안감을 부모님한테 얘기해. 하, 스트레스를 낮춰야 되는데 이를 어쩌나. 사실 이야기하기가 두려워. 두 분이 나를 정말 싫어하는 거면 어쩌지? 아니야. 네 말이 맞아. 이렇게 속으로만 앓는 것보단 나을 거야. 신디 통합도 많이 올랐으니까 신디랑 대화해보죠. 아, 신디랑은 얘기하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내려가네요. 이렇게 집에 혼자 있을 때 같이 놀 친구도 없다니 정말 딱하네. 어, 끝이구나.
공감해줘서 스트레스가 내려간 건가? 아, 근데 스트레스가 너무 위험한데? 큰일 났는데? 우울과 망상 세 번째. 오늘도 특별한 일이 없을 줄 알았어. 똑같이 학교 수업 마치고 집에 와서 혼자 저녁 먹고. 엄마랑 아빠는 늦게까지 안 돌아오시고 여기까진 똑같지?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일이 생겼어. 아까 혼자 있을 때 잠깐 부모님 방에 들어갔는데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 엄마랑 아빠가 내가 모르는 여자애랑 같이 찍은 사진이 서랍에 들어있었어. 그 사진 옆에는 뭔지 모를 약도 잔뜩 봉투에 담겨있고. 그 여자애는 누굴까? 엄마랑 아빠가 나한테 숨기는 게 뭘까? 안 돼. 스트레스가 내려가야 되는데. 신디야, 도와줘. 도로시가 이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한다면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될 거야. 도로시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네가 도와줘야 해. 하, 긍정적으로 대화해야 되는데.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구나? 괜찮아. 걱정해줘서 고마워. 도로시야, 스트레스를 낮춰야 돼. 제발. 아빠가 오늘은 일찍 들어올 거라고 말해주셔서 조금은 기대했는데 역시 다른 일이 생겼나 봐. 아빠도 일 때문에 힘드실 거야. 그래, 그래, 스트레스라. 스트레스 내려가라, 내려가라. 정말 아빠도 힘든 거겠지? 아, 그래. 이건 사소하게 넘길 수 있는 아빠의 실수야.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발견한 사진, 그건 분명 가족 사진이야. 엄마랑 아빠, 그리고 나 말고 다른 딸. 아, 너도 두 분의 딸이야. 근데 이 아이가 신경 쓰이는데 상관없이 이래봤자 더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닐까요? 예전에 얘기 들은 거 없어? 이렇게 물어볼까? 어? 앨리스 통합도가 내려가네? 왜지? 따로 들은 거는 없어. 아니면 내가 기억을 안 하려고 하는 걸지도 몰라. 아, 어릴 때의 기억이어서 앨리스 통합도가 떨어졌나? 이렇게 보기엔 앨리스가 지금 도로시의 어린 시절을 나타내는 것 같아가지고. 엄마랑 아빠는 왜 그 여자아이를 나한테 알려주지 않은 거지? 왜 숨긴 걸까?
그냥 잊어버려 전혀 도움 안 되고, 사소한 거라고 치부하는 것도 안 되고, 네가 충격받을까 봐 너를 신경 쓰셔서 그런 거야. 그럼 그럼. 그러셨을까? 정말로? 나를 위해서 그러셨다고? 사실 나도 네 말을 다 믿고 싶어. 나는 왜 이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는 걸까? 제발. 아, 스트레스가 내려가긴 했는데 우울과 망상 네 번째. 아, 이 우울과 망상 루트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이제 혼자서 집에 우두커니 있는 건 너무 우울해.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엄마 방에 있던 약을 찾아 먹었는데 덕분에 금방 잠을 잘 수 있었어. 헉, 수면제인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오늘 재밌는 이야기 하나를 몰래 엿들었다? 사실 엄마랑 아빠한테는 진짜 딸이 한 명 있었대. 그런데 그 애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버렸나 봐. 그 이후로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빠가 비슷한 나이대의 여자애를 데려왔고 그게 나인 거야. 엄마는 아직도 그 아이가 자꾸 꿈에 나타나서 밤에 잠을 못 잔대. 그래서 잠 오는 약을 많이 준비해두는 건가 봐. <laughs> 진짜 재밌지? 안 돼. 그러지 마. 신디야 도와줘. 와, 빛신디다 정말. 이제 진짜 심각해졌네. 도로시의 우울한 성격 때문에 우리 모두가 위험해지게 생겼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도로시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줘. 나도 도울게. 스트레스를 더 낮춰줄 순 없니? 아, 큰일이네. 어떡하지? 졸려. 안 돼. 정신 차려, 도로시! 그러면 나쁜 생각이 계속 떠올라서 너무 힘든걸. 너랑 얘기하면 뭐가 달라져? 그렇다고? 그래, 그러면 얘기해보자. 이제야 알겠어. 내가 이 집에 온 지 꽤 됐는데도 우리 가족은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제대로 찍은 적이 없었거든. 집에 가족 사진이 하나도 걸려있지 않은 건 정말 이상하잖아? 나는 진짜 가족이 아닌 거야. 넌 지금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고 있어. 화난 표정이다. 그럼 네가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어떤데? 나는 사진도 같이 찍고 싶지 않은 끔찍한 아이잖아. 안 그래?
아니야, 네 말이 맞아. 엄마는 나랑 사진 찍을 때마다 죽은 아이가 생각날 텐데. 그러면 엄마 마음이 더 아플 거야. 그건 내가 이해해야 해. 그래, 그게 맞아. 엄마랑 아빠한테 이걸 이야기해야 할까? 네 생각엔 어때? 두 분한테 조심스럽게 말해보는 건 어때? 혹시 내가 알면 안 되는 비밀을 알아버렸다고 화를 내시면 어떡하지? 그래서 나를 버리기라도 하면... 아니야. 내가 아는 부모님은 그럴 리 없어. 분명 내가 오해한 거라고 나도 좋은 딸이라고 말씀해 주실 거야. 맞아, 맞아. 그럴 거야. <laughs> 나 너무 힘들어. 내가 알아버린 사실들을 다 잊어버리고 싶어. 시간이 해결해줄까는 힘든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되죠. 물론 시간이 지나면 무뎌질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죽을 정도로 힘든 사람에게는 너무 매정한 말일 수가 있어서 잊지는 못해도 이해할 수는 있을 거야. 모르겠어. 엄마랑 아빠가 너무 원망스럽고 이런 나쁜 생각을 하는 내가 너무 싫어. 그래도 이해해볼게. 분명 두 분한테도 나한테 말 못할 사정이 있었을 거야. 그렇게 믿을게. 아, 제발. 스트레스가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아, 넘어갔다. 공주와 왕자 첫 번째 이야기. 오늘은 내가 학교 입학하고 처음으로 동아리 활동을 시작한 날이야. 내가 다니는 중학교에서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방과 후에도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학교에 남아있거든. 내가 들어간 동아리는 미술부야. 학교 안에는 미술부원들이 같이 활동할 수 있는 화실이 있어. 오늘 수업이 끝나고 나서 처음으로 미술부 화실에 가봤거든? 그런데 거기 있던 남자애 한 명이 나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 물론 나도 깜짝 놀랐지. 그 애는 내 친구인... 친구 맞겠지? 아무튼 우리 동네에서 알고 지냈던 아이인 크리스였어. 어? 어린 시절 친구 얘기는 처음 듣는 것 같아요. 도로시랑 대화를 해볼까?
딱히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복도에서 홍보 포스터를 보니까 갑자기 미술부에 들어가고 싶어졌어. 어? 웃는 것 봐. 그래, 도로시도 혼자서 이렇게 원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죠. 마치 운명 같다는 느낌? <laughs> 운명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아주 못됐구만. 엥, 너 옛날에 그림 많이 그렸잖아 하면 기억이 안 나니까 싫어할 것 같고 앨리스가 무서워할 것 같고. 어머, 그거 정말 잘 됐다. 그렇지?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고 싶어. 크리스를 미술부에서 만나게 되다니. 크리스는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 아니, 알고 지냈던 남자애야. 같은 동네에 살고 있어. 크리스랑 만나서 좋아? 헉! 어머, 얼굴 빨개진 것 봐. 아, 귀여워. 좋다니, 무슨 소리야. 아, 그래, 좋지. 처음에 가는 모임에 아는 사람 있으면 좋은 게 당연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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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크리스랑은 동네 놀이터에서 처음 만났었지. 아마 크리스가 이 동네에 이사 온 직후였을 거야. 내가 놀이터 구석에서 혼자 놀고 있을 때 크리스가 먼저 다가와서 같이 놀자고 그랬거든. 뭘 물어볼까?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아이씨, <laughs> 스트레스 왜 올라가? 안 돼. 어쩌긴 내 성격에 처음 보는 애랑 그래 놀자 하고 놀 리가 없잖아. 당연히 겁에 질려서 도망갔지. 아, 난 정말 왜 이러는 걸까? 안 돼. 신디랑 대화해볼까? 안녕. 오늘도 참 즐거운 하루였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물론이지. 아, 왜? 어? 스트레스 올라갔네? 큰일인데? 당연하지. 나의 항상 긍정적이고 활기차게 살아가자가 모토인걸. 도로시처럼 주눅 들어있는 건 딱 질색이야. 새끼가. 아, 스트레스를 낮춰야 하는데 이 신디 때문에 올라갔네? 아, 근데 신디 통합도는 되게 올라갔어요. 공주와 왕자 두 번째 이야기.
역시 내가 미술부에 들어간 건 정말 실수였던 것 같아. 미술부에서 처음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 다른 주제가 떠오르지 않아서 자화상을 그려보기로 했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정말 못 그렸어. 내가 봐도 이런데 다른 부원들은 속으로 엄청 비웃었겠지? 도로시는 지금 자존감이 너무 낮아져서 안타까워요. 물론 처음부터 잘 그리는 사람은 없다고 말들이야 하지. 하지만 다른 부원들에 비해 내 그림은 정말 형편없었어. 정말 쳐다보기도 싫어서 집에 와서 그림을 그냥 찢어버렸어. 안 돼! 내 그림을 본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야. 저런 애가 왜 미술부로 들어왔지? 저따위 그림이나 그리는 괴물은 당장 내보내야 해. 신경 쓰지 마. 앨리스 통합도 왜 내려가지? 앨리스가 제일 모르겠어요. 올라가는 걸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상관없는 일에도 계속 내려가는 것 같고. 맞아. 난 원래부터 외톨이였잖아. 그냥 평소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편할 거야. 크리스도 오늘 화실에 있었어. 크리스는 정말 그림을 잘 그리더라. 그에 비해 나는 내 그림은 쓰레기 같았어. 크리스를 좋아하니까 크리스로 화제를 전환하자. 크리스는 뭘 그렸는데? 풍경화를 그렸어. 숲이 있고 숲길 사이로 남자랑 여자가 손을 잡고 같이 걸어가는 그림이었어. 왜 이런 걸 그린 걸까? 크리스도 내가 그린 그림을 한번 보고 싶다고 했는데 도저히 보여줄 수가 없었어. 그래서 그림을 허겁지겁 가방에 쑤셔넣고 도망치듯 화실을 나와버렸어. 나 진짜 한심하지? <laughs> 크리스가 잘못했네. <laughs> 크리스 사실 잘못한 게 없죠. 다음부터 안 그러면 돼. 아, 스트레스 올라왔어. 다음? 사실 미술부 활동을 그만두려고 그랬는데 일단 다시 생각해볼게. 어떡하나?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해봐야 되나? 근데 또 괜히 스트레스가 올라갈까봐 못하겠어. 넘어가죠. 공주와 왕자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집을 나갔는데 깜짝 놀랐어. 크리스가 집 앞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거든. 어머, 도로시 크리스 얘기만 해도 얼굴이 화색이 돌아. 크리스도 도로시 잘 챙기네. 내가 요즘 미술부 활동을 나가지 않아서 걱정이 돼서 와봤대. 사실 지난번에 처음 그림을 망치고 나니까 다시 그림을 그릴 자신이 없어서. 아무튼 같이 학교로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니까 금방 학교에 도착했어. 그런데 크리스랑 얘기하고 나니까 다시 자화상 그리기에 도전하고 싶어졌어. 미술부 화실에도 다시 나갔어. 어머 어머 어머. 도로시가 적극적으로 잘 나가니까 신디랑은 대화를 따로 하지 않아도 쑥쑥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늘부터는 크리스가 그림 그리는 걸 도와주기로 했어. 혼자 할 때는 막혔던 부분들이 크리스 덕분에 쉽게 해결되더라고. 크리스는 친절하구나. 맞아. 크리스는 정말 친절해. 나 도와준다고 시간도 많이 낭비했을 텐데. 나도 크리스를 도울 일이 있으면 꼭 도와줄 거야. 그래. 크리스 얘기밖에 안 하네. <laughs> 크리스랑 이야기하는 건 정말 재밌어. 학교로 같이 걸어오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무슨 얘기했는데? 그냥 내 고민들, 친구, 가족, 형편없는 그림 실력, 이런 나의 우울하고 한심한 고민에 대해 이야기했어. 아, 고민을 나눌 친구가 생겼네. 너무 잘 됐다. 이런 이야기도 잘 들어주다니. 정말 고마워, 크리스. 아이고. 초등학교 다닐 때 소풍 갔을 때가 갑자기 생각나네. 그때도 나 혼자 따로 떨어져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크리스가 내 옆에 와서 점심 도시락을 같이 먹자고 했어. 어머, 너 사소한 것도 잘 기억하네. 아, 그러게. 그냥 도시락을 같이 먹었을 뿐인데. 어머, 부끄러워하기는. 하... 스트레스 보통이 냈고? 신디는 통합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갑자기 내가 나와서 놀랐지? 너한테 지금 당장 이야기할 게 있어. 오늘이 너랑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이거든. 사실 나는 도로시가 정말 한심하다고 생각했었어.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도 않고 새로운 활동을 하는 걸 두려워하고 과대망상에 우울증도 있고 차라리 내가 도로시 대신 이 몸의 주인이 되면 어떨까 하는 위험한 생각도 했었지. 하지만 이제는 아니야. 도로시는 내 생각보다 더 활발하고 자기만의 도전을 해나갈 줄 아는 아이였어. 지금까지 우리가 같이 겪어왔던 사건들에서 도로시는 두려움과 비겁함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줬어. 그래서 이제 도로시를 믿고 여기서 떠나도 좋을 것 같아. 아직 부족한 점은 많지만 도로시는 지금까지처럼 충분히 잘해낼 수 있을 거야. 도로시를 옆에서 잘 도와주길 바랄게. 그럼 잘 있어.